네 시 반. 컵은 근거도 없이 와갖고 컵에 드려?
아니요.
포장해 드려? 그러면 이천 원.
호떡 얼마예요?
하나에 천 원 순서대로 오셔.
근처에 하는가 봐?
음, 망했네. 단호박 들어가서 그래요. 하나 천 원이요.
사장님 써붙여놔야겠어요.
음, 십일 년째 안 써붙여. 가격을 안 붙여놔.
아,
왠지 알아요?
예?
왜? 왜? 왜요? 선생님은 왜?
아니, 더 맛이, 저, 밥집에 가서도 밥 더 태워달라고 하는, 하는 사람이라.
그래요? 팔십 넘으셨는데 정정하세요.
예. 요즘에는 팔십, <laughs> 요즘에는 보통이니까.
아직 선생님은 아직 그 정도는 안 되신 것 같은데.
예, 아직 멀었어.
예, 예, 예. 안 되신 것 같은데.
애들이지 뭐.
없어요.
거기는 기름에 튀기는 거고 요즘에 안 나보네, 쪽에는.
예. 아니, 팁? 예, 없어요. 그 안에 가니까 또 좀, 뭐, 오기는 그래요. 뒤에 분들이 욕하겠네. 제 건, 제 건 조금 더 노릇노릇하게 좀 시작 좀 드릴게요.
집에 혹시 에어프라이어 있으셔?
예.
어, 거기다가 가서 에어프라이어다 구워서 드셔.
습, 습기를, 예.
잠깐 습기를 다 제거하고 그러면 맛있어.
예.
가서 에어프라이어에다가 데펴서 드시면 맛있어. 에어프라이어가 없으면은.
아, 저번에 평양에 사줘서 그래. 어, 너도 먹어! 이랬는데 사주는 걸로 된 거야. 감사합니다.
여기요. 좀 뒤에 오는 사람 못 먹겠네, 이제 없네.
예.
맞아, 이제.
이게 다 연지. 반죽을 하면 한 시간 걸려.
네, 오늘 오기만이에요, 오늘은?
예.
아주 잘하셨네요. 잘 먹겠습니다.
예, 맛있게 드세요.
감사합니다.
좀 기다리세요.
이거 하나 먼저 주세요. 하나니까.
안 돼요. 뭔 얘기인지 알겠죠? 그러니까 양보할 생각하지 마.
나는 하나니까 먼저 주고 내가 가져갈라 그랬지.
그러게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는데, 아, 음, 안 돼.
그런 날. 근데 맘대로 안 돼요. 손님 들어오는 날은 방이 없고 저도 장사해보지만.
참 아이러니한 거예요.
예, 맘대로 안 되는 거.
고객님들이 그걸 딱딱 맞춰서 오지 좀.
글쎄 말이에요. 저도 안 오던 제가 왔잖아 오늘.
<laughs>
하도 기다리다.
말이 나오니까. 응? 구청에다 맨날 전화한 거야. 튀어나왔다고.
사장님 그거 안 하고 이거만.
그 도넛을 해놓으면요 좋은 게 있어. 왜? 그냥 조각을 먹으면 왜? <laughs> 알았어요. 자, 선생님 여기 잠깐 기다리셔. 엄마가 왜 민망하대?
두 개.
두 개 얼마인지 알죠? 몰라요?
얼만데요?
열어놓고.
그러니.
예.
많이 파세요.
여기.
감사합니다.
네.
이렇게 잡으면 안 뜨거워요.
감사합니다.
하나. 어때?
반죽을 조금 했나?
조그만 게 아니요. 적게 한 게 아닌데 여기 포장.
저도 포장이. 저도 포장이.
예. 있지. 다 그게 그거니까. 타피오카가 쉽게 얘기해서 수입업체가 있을 거야 아마. 찾아보면 하고 있을 거든.